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타이탄의 여정 삼십칠 일차입니다. 어, 드디어, 드디어 네, 이천이십오 년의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오늘은 한 해를 이끌, 올 한 해를 이끌 질문을 만들자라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 나답게 일한다는 것의 그 책의 그 저자이신 그리고 어, 대표이신 최명화 대표님이 뭐 이제 그 하와이 대저택님의 이제 그 채널에 나오셔서 한 얘기가 되게 마음에 감명 깊었었는데요. 명함 뒤에 숨어 있지 말고 명함 앞에 숨어 있어라. 어, 내가 어떤 직장에 다닌다, 대기업이나 이런 직장에 다닌다는 명함 뒤에 있지 말고 어, 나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내가 이 브랜드를 가지고 이 회사에서 일한다는 느낌으로 내가 이 명함 앞에, 내가 이 명함 앞에 나서서 나만의 북극성을 가지고 일을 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어, 린치핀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과연 내가 가진 린치핀, 천재성 또는 나, 내가 가진 어, 브랜드는 뭘까라는 생각을 줄곧 해왔었는데, 저는 이제 어, 수학 아이들에게 어, 수학하는 즐거움을 가르치겠다. 그리고 아이들을 어, 수학을 통해서, 수학의 렌즈를 통해서 어, 린치핀으로 성장하는데 도움을, 영향을 끼치겠다. 뭐 이런, 네, 이런 거를 저만의 브랜드로 삼고 일단, 네, 지금 계속 어, 일하고 있습니다. 어, 그걸 그렇게 읽다 보니까 어, 그러면 이제 읽, 읽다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읽다가, 어, 읽다 보니까 책에서 이런 되게 뭔가 톡 떠오르는 감명받는 그 길이 좀, 좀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 요런 제목입니다. 내 이름을 구글링하라 라는 제목의 글이 있더라고요. 어, 구글에서 루이스 모니어를 검색해보라. 세계 최고의 검색 엔진 개발자 루이스 모니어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구글에서 샤샤 디처를 검색해보라. 개발도상국을 위한 자선활동을, 자선, 자선활동을 펼쳐, 어, 나가는 혁신제안가 샤샤 디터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세상에는 이처럼 수많은 린치핀이 있다. 단순히 이력서에 기입하는 내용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 자신의 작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바로 린치핀의 이력서이다. 린치핀이라는 책에서 만드는, 말하는 이력서는 우리 보통 기업에 뭐 내는 이력서, 내가 뭘 했고 뭘 했고 이런 게 아니라 어, 본인의 브랜드를, 본인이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 자신만의 브랜드, 아까 말씀드린 이 브랜드를 알리는 뭐 이제 용도로서 하는 이력서를 말하고 있거든요. 종이에 쓴 이력서가 아니라 뭐 자기가 활동하는 걸 찍는다는 영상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를, 예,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앞에 말씀드린 이 두 사람은 기업가가 아니다. 자신의 일을 가지고 있을 뿐이다. 조직 내부에서 거의 익명으로 일을 하는 상황은 이제 끝나가고 있다. 인터넷은 어디에서든 개개인이 하는 일에 빛을 비춘다. 불과 몇 년 만에 일어난 거대한 변화이다. 그래서 어, 직접 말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자신의 업적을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프로젝트가 진정한 이력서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요 다음에 이제 이 문장이 제가 감명 깊었거든요. 와닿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구글에서 좀 삐뚤어졌었네요. 어, 구글에서 당신의 이름을 검색했을 때 당신이 원하는 결과, 당신이 필요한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지금부터 바꾸어 보자. 구글에서 나의 이름이 검색되게 하자. 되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올 한 해의 질문을 어떤 질문을 던져볼까라는 생각을 어, 며칠 전부터 하다가 저의 올 한 해의 질문을 어, 구글에서 나의 이름이 검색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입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보다가 구글에서 제 이름이 검색되려면 인터넷상에서 저의 활동이 좀 많아야 되겠죠. 물론 유튜브도 그런 거의 일종이 될 거라서 내년에 유튜브도 저 열심히 어, 책을 읽고 여러분들 공유하는 활동을 많이 할 거고, 더해서 직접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나의 브랜드, 어, 수학하는 즐거움을 알게 하겠다. 그리고 수학을, 수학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어, 이런 학생들을, 린치핀의 학생들을 키우겠다. 네, 그러려면 어, 블로그에 이런 제가 매일매일의 저만의 고군분투, 어, 수학을 가르치면서 또 수학할, 가르치는 것도 배워야 되겠죠. 배우면서 그리고 동료 선생님과의 이런 협업을 또 통해서 얻어지는 경험, 이런 모든 수학, 가르, 수학 교수에 대한 이런 경험, 경험들을 어떤 블로그에 쓰려고 합니다. 쓰면 이제 아무래도 꾸준히 쓰다 보면, 네, 또 복리의 법칙에 의해서 네, 언젠가는 구글링을 했을 때, 제 이름을 쳤을 때 실제 쳐보니까 수학자도 한 명 나오, 한 분도 나오시더라고요. 미국에. 그런 것처럼 저도 그 뭐 상단은 아니겠지만 제 이름을 치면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 이런 브랜드를 가진 사람이라고 나올 거, 나올, 나오겠죠. 그래서 저는 원래는 그런 질문을 가지고 네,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우리가 보통 질문을 던지면 저희가 이제 알아서 이제 그쪽 행, 행동, 뭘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찾아간다고 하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원래, 어, 내가 나만의 브랜드라는 걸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떠올려 보셨다면, 어, 내 브랜드를 어떻게 알리지? 뭐 이런 질문이나, 또는 그런 거 안 하셨다면 나의 브랜드가 어떻게 찾지? 또는 나의 브랜드가 어떤 게 있을까? 아니면 세-, 어, 여러분들의 직장 속에서, 어, 명함 앞에 나와서 어떻게 나의 브랜드를 키울 수 있을까? 를 포함한 이제 여러 가지 한 해를 이끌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질문 하나를, 어, 던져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 실제로 이런 질문들이 제가 보니까 한 번만에 탁 순간적으로 튀어나오기는 해요. 순간적으로 탁 튀어나오기는 하는데, 평소에 계속 이런 속의 마음의 질문을, 어, 내가 나의 브랜드를 뭘까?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탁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당장에 어떤 질문을 떠올리지는 못하더라도, 어, 그런 질문을 던지려고 하는 질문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올 한 해, 어, 어떤 올 한 해를 이끌 질문들을, 어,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 어, 새해 첫날에도 네, 네 가지, 어, 다짐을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난 정말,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이 하, 이 올 한 해를 이끌 질문으로, 어, 새해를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를 이끈 질문, 구글링에 쳤을 때 나의 이름, 나의 브랜드가 나올 수 있게 하는 거, 네, 못할 것도 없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어, 새해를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렇게 열 수 있어서, 아침을 열 수 있어서, 네, 그리고 너무 저는 그렇기 때문에 풍, 어, 풍요롭습니다.
네, 오늘 올 한 해도 여러분들에게 가정과 어, 여러분들의 모든 하는 일에 어, 어, 모든 하는 일이 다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즐겁게 그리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하루하루 성장하는 하루, 어, 하루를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